마지막 때의 징조라는 제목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어서 어, 예수님 오실 때의 징조가 있고 또 하나는 에이디 칠십 년에 이루어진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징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징조를 통해서도 마지막 때의 징조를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인 겁니다. 오늘 마지막 때의 징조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예수님 오실 날이 그렇게 멀지 않았음을 기억해야 되고, 또 예수님 오실 때가 되어져 갈 때 우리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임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종말은 이미 왔고 또 앞으로도 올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종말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과연 어떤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이 오늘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징조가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먼저 읽는 자는 깨달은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을 하셨죠. 바로 그와 같은 뜻입니다. 우리는 귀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 귀를, 육체적인 귀를 얘기하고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와서 들려지는 귀, 그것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사람들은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랬는데, 이것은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에 계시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다니엘 시대에 힘들고 고통의 시간이 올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이 십일 장에 가서 그대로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라고 되어 있고요. 십이 장 십일 절에서 또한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세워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 즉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으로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결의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는 성전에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그 성전에서의 예배를 폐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것들을 폐하게 되고 거기에 우상을 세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더럽히겠다는 말이죠. 그리고 가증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권위를 손상시키는 신성 모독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우상을 세워서 우상을 숭배하겠다라고 하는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역사적 사건 속에서 일어났었습니다. 에이디, 아, 비씨 백육십팔 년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그것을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다 없애버리고 거기에 제우스의 상을, 제우스 신의 상을 세우고 거기서 제단에 그 유대인들은 드리지 않는 부정하게 여기는 돼지를 잡아서 제물로 바쳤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 장소에 그 모든 걸 다 헐어버리고 제우스 신을 세워놓고 거기서 유대인들이 정말로 부정하게 여기는, 가증스럽게 여기는 돼지를 제물로 바쳐서 그 하나님께 예배하던 장소가 우상숭배의 장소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께서는 지금 이 백성들이 바로 이러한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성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들에게 이제는 그 성이 무너지고 그곳에 우상이 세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곳에 서는 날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에 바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집에 우상이 세워지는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날이 정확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언제인지 정확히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거룩한 곳에 서는 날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clears throat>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성전에 대한 유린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그것을 이제 에워싸고 그것을 어, 정복하기 위한 군대들이 와서 에워싼 것을 보거든 이제 그때가 왔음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거룩한 곳에 서는 그 멸망가증스러운 것들이 서는 날이 언제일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우리 주께서 오시는 날이 정확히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께서 예언하신 것처럼 확실히 그 날은 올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반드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그 날은 오게 되어 있고, 오늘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는데 이 예수님께 다시 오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처럼 이 세상이 끝나는 날도 분명하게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의 징조 가운데 하나가 뭐냐? 교회가 병들고 망해가는 겁니다. 바로 우상이 판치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던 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볼 때에 우리는 아, 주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전 세계 우리나라를 아주 자유롭게 기도 예배를 드리지만 전 세계의 기독교의 핍박을 받는 수많은 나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당 안에 우상의 숭배들을 하면서 그리고 그 교회를 무너뜨리고 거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세우는 수없이 많은 곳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지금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앞에 세워지는 그 교회의 영광스러움 앞에서 우상숭배가 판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 자신들은 살펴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갈수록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더 타락한 인간들의 모습으로 볼 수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자신들을 드높이는 그와 같은 모습들을 수없이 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교회가 아닌 우상의 전이 되어가는 현실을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할 때 우리들이 해야 될 것, 그리고 그날이 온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우리 주께서 십육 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먼저 보십시다. 깨어있는 자들에 대한 자세를 이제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했던 것은 거-, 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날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고, 두 번째는 깨어있는 자들의 자세입니다. 과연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그 날이 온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예수님은 자세히 말씀했습니다. 이대로 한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들은 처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십육 절 보십시다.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산은 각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산을 하나님의 보호와 도움의 근원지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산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근원지라고 생각을 하죠. 또한 십계명을 받은 것도 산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십계명을 받은 것이 바로 산이었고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것도 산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나오죠. 또한 예수님의 핵심 설교인 산상수훈도 이 산에서 행해진 것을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과 하나님의 특별한 긴밀한 연관성이 있는 일반적인 통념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산에 대해서 상당히 하나님과 되게 깊은 관련성을 가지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다시 와서 재해석해 본다면 거룩한 곳이 더럽혀지고 성전이 유린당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신앙의 위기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유대인들은 산으로 도망을 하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예수님 오시는 때가 되어지면 어느 산으로 도망갈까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산은 이제는 유대인 에이디 칠십 년 이전에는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전쟁으로 그들을 멸망하고자 할 때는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 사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있어 산은 어딜까요? 예수님의 품입니다. 예수님의 품으로 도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거고 가장 행복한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위기가 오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온다면, 그리고 예수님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교회가 위기 속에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찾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호세아, 아, 아모스서 오 장에서 말하듯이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들은 살기 위하여 산으로 도망하여 하나님의 도움이 있는 그곳으로 갔다면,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교회에서 하나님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와 같은 신앙인의 삶을 갖고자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첫 번째 일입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고난이 올수록, 종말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갈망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 십칠 절을 보십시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 재물에 미련 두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붕에 있는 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유대인의 가옥은 대부분 지붕이 평평합니다. 그래서 그 지붕은 주로 이제 해가 넘어갈 때, 그리고 거기 지붕 위에서 서로 대화하고 또는, 어, 개인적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기 위한 묵상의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하고 수군거리기도 하는 그와 같은 장소입니다. 그런데 위기가 닥쳤을 때 이 지붕에서 어떻게 육지 땅으로 내려와야 되느냐라는 거죠. 거기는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보통 유대인의 가옥은 거의가 대부분이 두 개의 연결 통로가 있는데, 하나는 바로 땅으로 내려오는, 외부로 내려오는 연결 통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내부로 들어가는 연결 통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지붕에서 바로 집으로 들어가고 하나는 바로 밖으로 나가는 그 두 개의 연결 통로가 있는데, 그 안에 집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집 안에 있는 귀중품들이 내게 미련을 갖게 만들고, 하나 집 안에 지금 소중한 게 있는데 저거 가지러 가야 되는데, 저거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이것보다는 먼저 천하보다 소중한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가지고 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가져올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여러분의 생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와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말하고 있냐면 롯의 처를 생각해보라 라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삼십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처해야 될 것, 행동해야 될 것이 바로 누구냐? 롯의 처를 생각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삼십일 절에 이렇게 <clears throat> 삼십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에 있고 그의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 하는 자는 이라고 말씀을 시작하거든요. 여러분, 롯의 아내가 어땠습니까? 소돔성에서 구원받아 나올 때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거든요. 뒤돌아보지 말라라고 했는데 미련이 있습니다. 저 소돔성에 두고 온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미련을 두고 뒤돌아보았더니 소금 기둥이 된 사건을 얘기해주고 있죠. 우리 누구나 다 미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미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보다 더 소중한 게 뭐냐? 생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면 십팔 절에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밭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은 경작지가 보통 자기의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 약간 떨어져 있는 지역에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제 집에 돌아와서 겉옷을 가지러 들어오지 말고 그냥 가라는 건데요. 보통 일터에 나갈 때는 사람들은 겉옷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편한 복장으로 갑니다. 왜? 날씨가 낮에는 덥고 그리고 이 옷은 또 두껍거든요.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밤에 이 밖에서 잘 때 춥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자기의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입니다. 근데 일을 하다 보면 더우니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겠지요. 그래서 대개는 집에 놔두고 일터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일터에서 일할 때, 아, 겉옷이 없네? 저녁에 잠자려면 필요한데 집에 얼른 가야지. 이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와 같은 자세를 갖지 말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서 그 재난을 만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죠. 잽싸게, 재빨리 피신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자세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대한 미련에 집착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과거 속에 살아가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은 아, 집에 뭐가 있는데 내가 옛날에 어땠는데 저땠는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그 자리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동해야 될 그 자세가 무엇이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재산에 대한 유혹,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생각보다는 내 집에 있는, 내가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그것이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재난이 닥쳤을 때 그것 찾으려고 갔다가 죽은 사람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에이디 칠십 년에 지금 로마 군대가 성을 에워싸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밭에서 돌아갔다 나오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그것보다는 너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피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에워싸거든. 그런 종말의 시간이 다가오거든 빨리 피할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십구 절 보십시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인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임산부와 출산모의 불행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임산부와 아기의 젖을 먹이는 사람들이 힘들까요? 왜 그들에게 화가 있을까요? 어려움이 있을까요? 여기에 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저주선언이라기보다는 동정을 표시하는 탄식의 소리입니다.
아이 밴 사람들, 그리고 아이의 젖을 먹는 사람은 어려움에 더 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날이 왔을 때 이 아이들, 그리고 홀몸이 아닌 사람은 도망가기가 남보다 훨씬 어렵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날이 되지 않도록, 그날이 되지 않도록 뒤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 기도하라고 하죠. 겨울에 도망하는 일이나 안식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 이제 결혼한 젊은 부부들은 가능하면 출산하고 그때 맞춰서 그날이 되지 않도록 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날이 되어진다면 힘들고 고통스러울 것이다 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혼자 몸도 아니라 아이까지 돌봐야 되는 그러한 현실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운 겁니다. 여기는 여자에 대한 저주나 임산부나 젖먹이는 여인을 저주하고자 하고 비방하고자 하는 목적의 언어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날이 왔을 때 남을 돌볼 만큼 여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한 몸 대체할 만한 것도 힘든데 아이까지 있다면 더욱더 힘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역사적으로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멸망 당시 미처 도망가지 못한, 피하지 못한 유다의 어머니들과 아이들, 그들은 예루살렘에 생각보다 많이 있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려고 왔기 때문에 거기에는 수많은 아이와 어머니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식량 부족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고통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죽은 사람의 수가 백십만 명이고요. 그리고 포로자가 구만 칠천 명에 이를 정도로 엄청난 비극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 고난의 시간, 고통의 시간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기도하기를 부탁하죠. 네 번째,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자의 자세가 바로 이와 같아야 됩니다. 산으로 도망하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신앙이 필요하고, 뒤를 되돌아보고 지나간, 어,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지나간 과거에 붙들리지 말고, 그리고, 어, 구원에 대하여 열망과 열의를 가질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 그러면서 네 번째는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왜 하필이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하라는 말일까라는 의심을 가질 수 있겠지만, 겨울과 안식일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활동하는데 가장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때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라고 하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겨울은요, 비가 오는 계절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겨울은 비가 오는 계절이기 때문에 땅이 질고 식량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에 비가 오면서 농사할 수 없고 그러면서 식량이 없으니 어떻게 해요? 굶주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 고난의 시간이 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종교적 행사에 주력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특별히 율법적으로는 유대인들은 자기가 걷고 싶다고 해서 마음껏 걸어갈 수 있는 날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일 점 팔 킬로미터 이상 이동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산으로 도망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도 비씨 백육십팔 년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침략할 때도 안식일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도 주일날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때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되지 않도록 기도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고 우리에게 종말이 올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날이 아니라 하나님 그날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섬김의 자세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이런 고난의 시간이 있을 때 유대인들에게 시간이 있을 때 기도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산으로 도망갈 수 있을 때, 그리고 그들이 피할 수 있을 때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쳐들어왔을 때 유대인들은요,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아무것도 전쟁할 수 있는 준비도 도망갈 수 있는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무참하게 사-, 사살당하고 학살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우상으로 세워지는 그런 일들이 생겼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수많은 기도가 있습니다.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자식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친구를 위해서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수없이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더욱더 기도해야 되는 게 뭐냐? 나에게 앞으로 닥쳐올 환난의 시간들이 더욱더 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고난과 역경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뭐 다가올 겁니다. 그것은 필수적인 겁니다. 노아가 홍수 오기를 안, 홍수가 하나님 홍수를 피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고 그래서 홍수 오지 않았나요? 홍수는 왔습니다. 예레미야가 유대의 멸망 앞에서 하나님 이 나라를 고쳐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그 유대가 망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신 하나님의 뜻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행되고 실행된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일이 온다는 사실인데요. 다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최선의 길을 찾는 겁니다. 고통의 때 우리는 기도와 기도를 통해서 힘과 용기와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방법을 우리에게 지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멸망의 날이 분명하게 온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간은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 이 십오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거든 이라고 말했죠. 그러한 징조가 나타나거든 라고 말했어요. 그때 이 말씀을 깨닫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피했을 겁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오는 모습을 봤을 때 그들은 집으로 미련 없이 도피했을 겁니다. 그들은 밭에서 일하다 말고 도피하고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지 않도록, 그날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